이번 시간에는 아홉 번째 챕터인 인건비 집행등록 및 요청 챕터의 첫 번째 참여인력관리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건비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사업 참여 인력에 대한 정보를 미리 등록해 놓으셔야 합니다. 메뉴 위치는 집행관리, 집행관리의 참여인력관리 메뉴입니다. 참여인력관리 메뉴에 들어오셨다면 사업연도와 수행사업명을 선택합니다. 사업연도와 수행사업명을 선택하시면 하단에 참여인력 목록을 조회 버튼 눌러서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인력 목록은 이미 등록해 놓은 참여 인력에 대한 정보입니다. 우리는 신규 인력에 대한 정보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신규 인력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은 참여 인력 정보 관리 팝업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참여 인력에 대한 기본 정보, 성명, 연락처, 기타 참여 기간 등을 입력해 줍니다. 다음으로는 하단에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계좌 정보는 참여 인력의 급여 계좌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부분이겠죠. 입금은행, 그리고 입금 계좌번호, 그리고 예금주명에 대한 계좌 확인까지 합니다. 인건비 집행 정보를 등록합니다. 보조 세목을 선택하시고 아마도 인건비 관련된 세목이 되겠죠. 그리고 하단에 인건비 정보를 입력하시는데 실지급액과 원천 징수액을 지방비 자부담금으로 나누어서 입력합니다. 실지급액은 실제 우리 참여 인력의 급여 계좌로 보내드리는 지급액이고, 원천 징수액은 실지급액을 제외한 나머지 전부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 대 보험이라든지 기타 상조회비라든지 여러가지 원천적으로 징수하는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모두 합쳐서 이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실제 집행 이체를 하게 될 때 실지급액은 참여 인력 급여로 나가게 되고 원천 징수액은 우리 사업자의 자부담 계좌로 들어오게 됩니다.
기본 첨부 서류를 넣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서라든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통장 사본 등의 파일들을 추가해 줍니다. 우측 하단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참여 인력에 대한 정보가 신규 등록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록해야 할 참여 인력의 정보가 굉장히 많은 경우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정보를 신규로 등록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해 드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단에 참여 인력 일괄 등록 버튼입니다. 참여 인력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인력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과 같은 팝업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서식 버튼을 클릭하셔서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 받아 보시면은 여기에 한꺼번에 인력 정보를 입력해 줄 수 있는 항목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참여 인력의 정보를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합니다. 이때는 규정되어 있는 형식에 맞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엑셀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셔서 작성된 엑셀 파일을 올려줍니다. 엑셀 파일이 정상적으로 올라갔다면 하단 참여 인력 일괄 등록 화면에 등록한 참여 인력 정보가 쭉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선택한 후에 계좌 확인 버튼을 누르셔서 각각의 급여 계좌가 맞게 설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아마 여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을 따로따로 등록하는 게 더 효율적인지 아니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괄적으로 등록하는 게 효율적인지 선생님들께서 판단하셔서 더 편리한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일괄적으로 참여 인력을 등록합니다.
문의사항 안내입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봐야 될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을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탬이 시스템 교육교재는 매월 초에 보탬이 시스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단순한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일육육공 일삼구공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